네고왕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어요. 진짜 이게 막 스킨푸드 편에 얼마나 <laughs> 이 가격에 절대 어디서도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스킨푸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혜자템이에요. 브말템 진행 방법. 브랜드 담당자는 최애템 세 가지를 소개한다. 금지어 언급 시 사이렌이 울린다. 사이렌이 세 번 미만으로 울리지 않고 끝날 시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는다. 안녕하세요 룸메님들. 알고 보면 라떼템보다 인생템이 많은 브랜드 스킨푸드 마케팅 팀장 윤지혜입니다. 저는 스킨푸드를 생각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떠올리는 상품기획, 고객관리, 커뮤니케이션까지 모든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스킨푸드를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라는 슬로건으로 많이 기억해 주시고 계신데, 먹어서 좋은 음식이 피부에도 좋다라는 생각에서 출발을 하게 된 브랜드이고, 건강한 푸드로 만든 건강한 화장품을 추구하는 오리지널 푸드 코스메틱입니다. 선서! 저는 오늘 룸메님들의 질문에 거짓 없이 성실히 답할 것을 선서합니다.
어마어마한 선물 드립니다.
와! 틀리면 팀원들한테 혼나나요?
네.
제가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긴장되네요. 푸드는 아니겠죠? 저의 첫 번째 최애템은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입니다. 여러분 스킨푸드 푸드의 진심인 거 아시죠? 다들 아시는 블랙 슈가나 프로폴리스,
유자, 토마토, 복숭아, 연어, 청포도.
그 중에서 제가 엄선한 재료는 당근입니다. 캐롯 카로틴 라인은 스킨푸드 최초의 비건 라인이고요. 영국과 한국 비건 인증 기관에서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았다라는 심볼을 기재를 했고요. 단상자를 보시면 콩인쇄를 사용했다라는 부분에 심볼이 기재되어 있고 코팅을 하지 않았어요. 조금이라도 환경을 아끼는 마음을 담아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나요? 담당 비엠님의 영혼을 갈아서 이렇게 당근 바코드를 완성했습니다. 네고왕의 댓글을 사실 많이 보고 있어요. 건강한 화장품을 많이 알려라. 스킨푸드에 캐롯 같은 비건 라인 있는지 몰랐다. 제발 알려라. 이런 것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기대에 부응하는 건강한 제품 준비하고 있고요. 내년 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스킨푸드니까 푸드의 효능을 직접적으로 피부에 전달하고 싶었어요. 보통 남들이 떠올리는 녹색 식물로 진정을 얘기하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근이라는 푸드에 주목하게 됐고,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고 좀 피부 진정에도 탁월한 성분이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 스킨푸드니까 그냥 당근을 쓸 수 없죠. 그래서 저희는 당근밭으로 유명한 제주 구좌읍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한 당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당근을 갈아서 넣냐 물에 불려서 넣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스킨푸드는 쪘습니다. 찜으로 사실 채소를 먹는 게 가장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는 스팀 공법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화학적 용매 없이 정말 한 방울 한 방울의 엑기스를 담아서 민감한 분들도 정말 안심하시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민감성 패널 테스트를 모두 완료한 제품입니다. 피부가 좀 붉게 달아오르거나 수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패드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탁 얼굴에 붙이면 수분을 꽉 충전해주고 열감을 확 내려주는 진정 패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엄청 도톰해요. 촉촉하고 부드럽고, 아, 이거구나. <laughs> 이 계절에 <laughs> 미세한 구멍 같은 게 뿅뿅뿅뿅 있는데 수분을 더 가득 머금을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원단이어서 오래도록 마르지 않는 진정 패드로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이거를 고르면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보통 패드통은 이 정도 두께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충진 테스트를 하는데 진짜 계속 계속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한 <laughs> 바디크림 용기 같은 통을 사용하게 됐고요. 이조차도 사실 담기지가 않아서 실링을 해가지고 이 솜을 간신히 간신히 충진했습니다. 진짜 세상에 못 태어날 뻔한 그런 패드거든요. 육십 매지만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촥 찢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백이십 매 같은 또 패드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되게 퀵 케어나 급속 진정을 원할 때는 찢어가지고 사용하시고, 피부 케어하겠다 싶을 때는 진정 패드로 사용하시고 관리해주시면 좋습니다. 당근 패드를 개발하고 있을 때 사실 쿠션도 개발하고 있었고 워시오프 마스크도 개발을 하고 있었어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얼굴에 품평을 하다 보니까 진짜 하루에 열 번씩 세안을 하거든요. 어떤 분은 정말 홍조가 생기거나 어떤 분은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거나 진짜 이런 정도로 개발을 하는데, 그때마다 착착 올려두고 진정을 시켜가면서 응급처치 아이템으로 많이 사용을 한 정말 비엠 찐추템입니다. 카밍 워터 패드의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 겨울이라서 특히 실내 공간이 엄청 건조하잖아요. 히터 계속 돌아가고 있고 헤어드라이기, 매일매일 착용하는 마스크가 다 피부 온도를 올리고 피지 분비를 왕성하게 해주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지금이 필요한 때입니다. 헤어드라이기 할 때 피부가 진짜 짝짝 갈라지고 냉풍에 하면 좋다라고 하지만 다 온풍에 하시잖아요. 그럴 때 착착 붙여주고 드라이기로 휙 말리면 떨어지지도 않고 촉촉한 수분 <laughs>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알겠어요. 수분 가득한 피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떼어내시고 다음 스킨케어 하시면 됩니다. 이 패드로 에센스의 기능까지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캐롯 카로틴 크림을 정말 사용해 주시길 추천드릴게요. 바르면 진짜 수분감이 가득해요. 촥촥 스며들거든요. 충분히 도포를 해준 다음에 프로폴리스 크림을 살짝 덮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아침에 속건조 하나도 없고 진짜 맨질맨질하고 촘촘해요. 저의 두 번째 최애템은 유자C 잡티 맑음 에센스입니다. 스킨푸드 하면 블랙 슈가랑 프로폴리스로만 많이 기억을 해주시는데 낯설 수도 있는 유자 라인이 있습니다. 비타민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좋은 성분이지만 안 맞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마케팅팀에 워킹맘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일 세대 유자 제품이 맞지 않아서 트러블이 나기도 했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고민하고 품평하면서 민감한 분들도 쓰실 수 있고 안 맞았던 분들까지도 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재탄생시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에겐 진짜 애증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같아요. 워킹맘의 팀원도 지금은 정말 없어서 못 쓰는 제품이 될 정도로 자신 있게 선보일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물처럼 차르르 흐르진 않아요. 약간 점성 있게 내려가는 그런 제형인데 굉장히 흡수는 잘 되는 그런 워터 타입 에센스고요. 물처럼 찰랑찰랑한 제형이지만 정제수 하나도 없이 유자 추출물 구십육 퍼센트 오롯이 담아냈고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아, 포기할게요. 이 계절에 맞지 않는 키워드, 눈가도 촉촉, 회식은 상무님 카드로 하겠습니다. 제 피부 타입은 파워 건성이에요. 극건성 피부인데 오히려 가을, 겨울, 환절기 같은 때 쓰는 에센스예요. 여름에는 약간 무겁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잡티도 피부 겉으로 드러난 겉잡티가 있고요. 중간에 약간 점처럼 보이는 뭐 중간 잡티가 있고 속 깊이 숨겨져 있는 숨은 잡티가 있어요. 겉중속의 잡티 주근깨 기미를 완화하는 임상을 완료한 찐 잡티 에센스입니다. 미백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전성분 일곱 개 정말 꼭 필요한 성분만을 담아냈고 게다가 무향으로 개발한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프로 민감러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비타민씨가 열에 약한 거 아시죠? 그리고 과일이나 푸드의 영양이 과육에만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껍질에도 있고 뭐 씨에도 충분히 영양이 있기 때문에 유자 명인 일 호 박태하 명인님이 재배한 유자를 통으로 얼려서 그것을 십사 일에 걸쳐서 저온 추출을 했고요. 거기서 여과물을 한번 걸러내는 작업을 했고 다시 한번 삼 일간 농축을 해서 진짜 정성스럽게 얻어낸 유자 추출물 구십육 퍼센트를 오롯이 담아내서 정말 찐 잡티케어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개발하신 비엠님은 계속 한겨울에 안성 공장을 오가며 품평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A형 독감에 걸렸고 그 A형 독감을 워킹맘에게 옮겨가지고 그 애기까지 전파가 돼가지고 마케팅팀이 몸살을 앓으면서 개발했던 제품인데요. 그렇게 고생 고생하면서 만든 제품이라서 저한테 진짜 너무 소중한 제품이고 정말 고민 고민하면서 최애템을 골랐는데 이 유자 에센스가 저의 발목을 잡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나왔습니다. 디자인을 가지고 대표님과 굉장히 많은 토론을 거쳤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일부 소비자 입장을 대변하고 싶었고 개인적으로도 무거운 용기를 선호하지 않아서 플라스틱으로 가는 게 좋지 않냐 건의를 했었는데 화장품 왕님은 초심으로 돌아가야지 마케팅팀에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라고 꾸짖으신 그런 제품이에요. 푸드를 가장 안전하게 담을 수 있는 용기가 뭐냐, 일 세대 우유병을 생각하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젖소에서 우유를 짜내서 담으면 유리병에 담잖아요. 푸드를 변질해서 가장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는 용기가 유리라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의 모든 제품은 다 유리를 사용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큰 뜻을 듣고 나니까 진짜 군말 없이 당연히 유리로 가야 됩니다 라고 설득이 충분히 된 제품이거든요.
이게 일 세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유리와 이렇게 직관을 사용한 제품이었고 이 세대가 플라스틱 용기였고 삼 세대 플라스틱 용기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예쁘게 유리 용기로 복원을 했습니다. 그러한 노력에 맞춰서 유자 에센스도 유리 용기에 담았습니다. 요거 다 쓰시면 꽃 같은 거 한두 송이 꽂아 놓으시면 집안을 분위기 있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엄청나게 큰 토너 패드 그 용기는 사실 스킨푸드에서는 내년에 준비하고 있는 푸드 라인을 체험해보고자 식물을 좀 길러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킨푸드의 용기를 재활용해서 나만의 사용법으로 활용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세 번째 최애템은 버터리치크 케이크 칠 호 헤이즐넛 코랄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버터가 들어간 홈 베이킹 공법으로 만들어서 진짜 진짜 힘들게 정말 엄마가 집에서 쿠키를 구워내듯이 만들어낸 제품이에요. 진짜 버터를 넣어서 반죽을 한 다음에 이십사 시간 숙성을 하고 사각틀에 넣어서 잘라요. 정말 빵을 구워내듯이 열일곱 시간 오븐에 구워내서 완성되는 그런 정말 핸드메이드에 가까운 치크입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블러셔에 비해서 공수가 진짜 많이 들어가고 저희 공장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용량도 보시면 팔 그램이 넘거든요. 제가 어디선가 댓글을 봤는데 용량이 너무 많아서 증손자에게까지 <laughs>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하시는데 정말 스킨푸드의 넉넉한 인심입니다. 이 가격에 이런 치크 절대 어디서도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스킨푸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혜자템이에요. 스킨푸드 하면은 뻔하지 않은 블러셔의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출시 후 반응을 너무 기대를 했어요. 난리 나는 거 아닌가, 품절, 초도 완판 막 이런 거 기대하면서 소비자의 의견을 살펴보았는데 의외로 발색이 안 된다는 그런 의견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baked 타입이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하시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사용 방법을 사실 홈페이지에 꼼꼼하게 잘 적어 놓았어요. 단단한 브러쉬로 몇 번 쓸어 주신 다음에 발색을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웨지 퍼프 발색을 하는데 발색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약간 과할 정도거든요. 사용법을 한번 보시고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진짜 맑고 투명하게 올라오는 수채 발색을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진짜 블러셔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정말 다양한 색조 블러셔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치만 저는 진짜 이게 원탑인 것 같아요. 정말 자신 있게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는 내 새끼라고 추천합니다. 집에서 정말 사용하고 있는 여러 블러셔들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슈가쿠키 블러셔 전설의 윈터체리고요. 유통기한 좀 지났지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계속 재출시해달라고 하는 또 애프리콧 블러셔라는 제품이 있어요. 버터리치크 전까지 저의 인생 치크였던 멜로우 블러셔도 있어요. 이 세 가지의 장점을 모아 모아서 버터리 치크가 탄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모 말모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진짜 예쁘고 텁텁하지 않고 엄청 맑은 수채화 발색이에요. 코랄 베이스에 금펄을 되게 과감하게 사용을 했고 피부에 올렸을 때 영롱한 광채감과 생기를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잘 익은 비싼 복숭아 같은 컬러예요. 지금 제가 네고왕 때문에 야근으로 찌들었는데도 이거를 바르는 순간 마치 푹 잔 듯한 피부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인생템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칠 호를 굉장히 많이 쓰지만 진짜 다른 컬러도 다 예쁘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호는 매트, 칠, 팔 호는 펄감이 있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레이어링 하거나 믹스해서 사용해도 너무 예쁜 컬러 조합이 가능하니까 한번 꼭 테스트해 보시기를 추천할게요. 버터리 치크 케이크와 함께 쓰면 좋은 warm tone, cool tone 꿀조합 알려드릴게요. 저는 웜 톤이잖아요. 칠 호 헤이즐넛 코랄 사용을 하고 듀이 립스틱의 삼 호 오트 베이지입니다. 핑크 베이스가 있으면서도 베이지기도 있으면서도 조금 오묘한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랑 칠 호랑 같이 쓰면 빈티지한 컬러가 웨어러블한 메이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삼 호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요. 쿨 톤은 없냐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있거든요. 저희 색조 개발자분들이 쿨 톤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추천하는 꿀조합은 버터리 치크 케이크 이 호와 쉬폰 스무스 립스틱 일 호 블러싱 베리입니다. 이런 컬러감이에요. 쨍하게 올라오고 쿨한 분들이 좋아하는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랑 빈티지 체리 블러셔랑 사용하시면 진짜 인간 체리처럼 싱그럽더라고요. 저는 갖지 못한 그런 싱그러움이에요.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파워 쿨 톤을 위한 컬러 내주시면 찾아오신다고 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봄쯤에 만나보실 수 있을 거거든요. 진짜 스킨푸드에서 색조 다 사겠다고 하신 그 댓글들 진짜 다 캡처해서 보관하고 있으니까 지켜볼게요. 꼭 기다려주세요.
심지어 세 번 이상 언급하셔서 미션 실패하셨습니다.
스킨푸드인데 기초 맛집이잖아요. 이 계절에 촉촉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진짜 빠질 수 없는 단어인 것 같아요. 캐롯 카로틴 진짜 촉촉하다. 하다못해 치크도 촉촉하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알고 있었어요. 알아도 극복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룸메님들 저의 최애템 재밌게 보셨나요? 네고왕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어요. 진짜 이게 막 스킨푸드 편에 얼마나 <laughs> 더 좋은 제품으로 더 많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거듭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말 얘기하고 싶었는데 칠천 원 쿠폰이지만 꼭 본인 피부에 맞는 제품 사셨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 그렇게 사셨겠죠, 룸메님들은? 정말 라떼템보다 인생템이 많은 브랜드거든요. 앞으로 나올 제품이 훨씬 더 좋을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큰절. 하지만 제가 소개하지 못한 저희 최애템들이 아직도 많이 있답니다. 여러분 밀크쉐이크 메이크업 리무버.
깨끗하게 더 좋아졌으니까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파우더러쉬 진짜 새로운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으니까 진짜 꼭 써보세요. 아, 초코 아이브로우 이건 아시죠? 근데 여기서 슬림 펜슬이 나왔어요. 진짜 초슬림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 진짜 똥손인데 그냥 그리거든요. 그렇게 하면 눈썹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아, 뷰티 뽀송 파우더 아시죠? 여기까지 할게요.